안녕하세요. 애동제자 스토리입니다. 주장신을 모르면 무당이 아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정신 바짝 차리고 오셨나요? 무속의 진실 그리고 속지 않기 위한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무당 여러분. 주정신, 이게 뭔지도 모르고 무당 노릇한다? 큰일 납니다. 내 몸에 제일 먼저 들어오는 신. 나를 끌고 다니고 가르치고 실리는 신. 그분이 바로 주장할아버지, 주장할머니예요. 백마장군, 옥황상제 찾기 전에 당신 몸에 먼저 앉으신 분부터 찾아야 합니다. 그걸 모르고 무당한다고요? 공수도 안 맞아요. 굿도 힘을 못 씁니다. 기도가 왜 필요합니까? 내 몸이 그 어른을 감당 못해서예요. 기도 없이 신령님을 논하지 마세요. 신당만 열었다고 무당되는 거 아닙니다. 당신 주장신이 누군지도 모르면 그저 말뿐인 흉내 무당입니다. 그러니까 당신 주장신 지금 당장 찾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누군가를 지켜줄 수도 있습니다.